네, 우리 대주전자재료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차전지 섹터들이 어, 드디어 조금씩 힘을 받아주고 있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어요. 어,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미 방향성을 잡고 새롭게 전고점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어, 전일 강세 흐름에 이어가지고 일부 오늘 같은 경우에 일부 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 주봉과 월봉상의 위치를 봤었을 때는 이미 앞전에 이 윗꼬리 물량들을 점진적으로 흡수해 나가고 있는 차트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 대주전자재료가 앞으로 어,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과 명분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당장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이 물량을 흡수하고 신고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확실하게 이번 계기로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와 관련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저는 이 대주전자재료가 직전 고점 라인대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으로서 현재 지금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 영상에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에서 어, 실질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 실리콘 음극재 생산 능력을 대폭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향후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생산 능력을 현재에서 한 다섯 배가량 어, 늘릴 계획이고요. 이는 이천이십오 년 일곱 배까지 증가시킬 것이라는 예정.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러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을 계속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뭐다? 대주전자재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엔에이치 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재 대주전자재료의 실적 전망치를 상향 조정을 했어요. 자, 증권가에서, 메이저 증권가에서 자연스럽게 실적 전망치를 상향 조정을 했고, 그 밖에 실리콘 산화물 생산 계획이 앞당겨지면서 이천이십사 년 이후부터 어, 실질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의 추정치가 각각 칠 퍼센트대 그리고 팔 퍼센트대 상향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능력의 증가와 관련된 긍정적인 전망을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실적 전망치 또한 어, 엄청 발전할 수 있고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러한 부분들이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밖에 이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사에 참가를 해가지고 고성능 실리콘 음극재 기술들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행사에, 어, 실질적으로 이차 전지용 음극재 제품 라인업과 기술 개발, 그리고 트렌드, 향후 로드맵 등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를 하면서 앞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명분들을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노출하고 기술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대주전자재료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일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은 추가적으로 당연히 고점에 대한 매물 부담을 일부 물량을 소화시키고 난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대주전자재료 주주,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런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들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 아래 보이시면은 핵심적인 투자 대응 전략들, 자, 구체적인 가격 전략 위주로서 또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어, 공유를 조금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이 대주전자 재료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고 대응 전략을 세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제가 뭐 손절 라인들, 그리고 일부 현금화 해야 될 구간대들 이렇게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 대주전자 재료의 실시간 정보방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별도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인 만큼 지금 현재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십니까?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이팔이사삼. 자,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번호예요. 자, 여기 번호로 일단은 우선적으로 내가, 어, 관련된 내용들 실시간 대응 정보방에 참여해서 조금, 어, 공부도 하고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자, 초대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야, 나는 일단 뭐 구체적인 내용들 보기보다 지금 당장의 실시간 대응 정보와 구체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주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대주전자 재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공유해드릴 실시간 정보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 충분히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종목이라는 사실들 한 번 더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어, 지금 유월 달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그죠? 자, 유월에 역대급 일정이 있어요. 역대급 일정과 재료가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자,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한 종목. 제가 한 종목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우리, 어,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자, 이 초대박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제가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